37. 관인의 모양, 크기, 재료, 글자체, 색깔, 찍는 위치, 인영의 인쇄 사용. 1. 모양. 행정기관장이 결정. 다양한 모양 사용 가능. 2. 크기. 아래 규격 초과할 수 없음. 1. 청인. 1. 국무회의 5.4cm. 2. 기타 합의제 기관 3.6cm. 2. 직인. 1. 대통령 4.5cm. 2. 국무총리 3.6cm. 3. 기타 행정기관장 3cm. 3. 특수관인의 모양 및 크기, 업무 특수성 감안, 용도에 적합한 크기. 4. 재료, 쉽게 닳거나 부식되지 않는 재질. 5. 글자. 1. 한글, 가로 각인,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명칭의 인 또는 의인, 붙임. 2. 특수관인 특수목적 사용 사실을 인면에 표시. 6. 인영의 색깔, 빨간색, 출력 등의 경우 검정색도 가능. 7. 관인을 찍는 위치, 발신명의 마지막 글자 인형의 가운데 오도록. 8. 인영의 인쇄 사용, 다수 수신자의 동시 발신 문서, 날인 가름 인쇄 사용 가능.